사무엘하 이십 장 사 절로 십삼 절 함께 읽습니다. 왕이 아마사에게 이르되 너는 나를 위하여 삼 일 내로 유다 사람을 큰 소리로 불러 모으고 너도 여기 있으라 하니라. 아마사가 유다 사람을 모으러 가더니 왕이 정한 기일에 지체된지라. 다윗이 이에 아비새에게 이르되 이제 비그리의 아들 세바가 압살롬보다 우리를 더 헤아리니 너는 네 주의 부하들을 데리고 그의 뒤를 쫓아가라. 그가 견고한 성읍에 들어가 우리들을 피할까 염려하노라 하매 요압이 따, 요압을 따르는 자들과 그렛 사람들과 블렛 사람들과 모든 용사들이 다 아비새를 따라 비그리의 아들 세바를 뒤쫓으려고 예루살렘에서 나와 기브온 큰 바위 곁에 이르매 아마사가 맞으러 오니 그때 요압이 군복을 입고 띠를 띠고 칼집에 꽂은 칼을 허리에 맸는데 그가 나아갈 때 칼이 빠져 떨어졌더라. 요압이 아마사에게 이르되 네 형은 평안하냐 하며 오른손으로 아마사의 수염을 잡고 그와 입을 맞추려는 체하매 아마사가 요압의 손에 있는 칼을 주의하지 아니한지라. 요압이 칼로 그의 배를 찌르매 그의 창자가 땅에 쏟아지니 그를 다시 치지 아니하여도 죽으니라. 요압과 그의 동생 아비새가 비그리의 세바를 뒤쫓을새 요압의 청년 중 하나가 아마사 곁에 서서 이르되 요압을 좋아하는 자가 누구이며 요압을 따라 다윗을 위하는 자는 누구냐 하니 아마사가 길 가운데 피 속에 놓여 있는지라. 그 청년이 모든 백성이 서 있는 것을 보고 아마사를 큰 길에서부터 밭으로 옮겼으나 거기에 이르는 자도 다 멈춰 서는 것을 보고 옷을 그 위에 덮으니라. 아마사를 큰 길에서 옮겨가매 사람들이 다 요압을 따라 비그리의 아들 세바를 뒤쫓아 가니라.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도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축복이 함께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아마사를 죽인 요압, 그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요압이 막 다 마음대로 휘젓고 다니는데 다윗은 뭐 어쩌지 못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요압이 시간이 갈수록 더 강해졌고 그를 추종하는 그런 군사들의 숫자도 계속해서 늘어갔습니다. 한때 다윗은 요압을 보면서 탄식하기를 이렇게 탄식합니다. 사무엘하 삼 장 삼십구 절에 보니까 내가 기름 부음 받은 왕이 되었으나 오늘 약하여서 스루야의 아들인 이 사람들을 제어하기가 너무 어려우니 여호와는 악행한 자에게 그 악한, 악한, 악한 대로 갚으실지로다 하니라. 아브넬을 죽였을 때 그 아브넬과 이미 다윗은 화친 조약을 맺고 전쟁 없이 그렇게 아브넬의 공을 좀 빌미로 해서 이스라엘을 전체 이스라엘의 왕이 될 수 있었을 그런 기회가 있었는데 그것을 그냥 요압 때문에 다 날려버리게 됐습니다.
참 죽일 수도 살릴 수도 없는, 참 다윗의 마음이 많이 아팠던 것 같아요. 그때 이제 탄식하면서 하는 얘기입니다. 내가 왕이 되었으나 이 스루야의 아들들을 제어하기가 너무 어렵다. 말을 들어먹지를 않는다. 뭐 이런 것이죠. 말을 들어먹지를 않아요. 어, 오늘 보니까 아마사를 또 요압이 죽입니다. 어, 그 죽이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을 좀 살펴봤으면 좋겠어요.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뭐냐면, 미운 사람, 내 눈에 가시 같은 사람을 얼마나 당신은 견딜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어, 오늘 보니까 다윗은 지금 요압에게 뭔가를 맡기고 싶지를 않아요. 가만히 보니까 요압이 압살롬을 죽였어. 분명히 내가 좀 너그럽게 대해달라라고 하는 말을 그 거기에 있는 장수들에게 다 하고, 그 요압이라고 하면 당연히 최고의 장수니까 누가 그러려고 하더라도 야 인마 왕이 그러지 말라고 했잖아. 그러고서 이렇게 넘어갔어야 되는데 자기가 나서서 죽여버리는 이런 일을 했다는 것을 나중에 이제 알게 됐겠지요. 그러고 나서 정이 떨어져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 요압을 좀 필적할 만한 사람이 나타났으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그게 이제 아마사죠. 압살롬이 죽고 난 다음에 그는 군장이었는데 그를 추종하는 군인들이 있으니까 이 아마사가 마음먹기에 따라서 또다시 내전이 벌어질 수도 있고, 아니면 아마사가 자기 편이 되면서 이제 평화롭게 마무리가 될 수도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 너 내 편이 되라. 너 내 조카 아니냐. 와라. 내가 너 군장 삼아줄게. 이렇게 해서 이제 평화적으로 딜이 이루어졌단 말입니다. 그래서 온 거 아니에요? 왔어요. 감사하고 다행이게도 요압이 이렇게 속을 썩이는데 이제 대체할 수 있는 사람을 만나게 된 겁니다. 그런데 요압이 문제예요. 요압이. 아, 이거를 견디지를 못하는 거예요. 내가 최고인데 에, 저놈이 갑자기 나타나가지고 적장이었는데, 그렇죠? 적장이 나타나가지고 갑자기 내 머리가 돼? 나보다도 더 신뢰하는 놈이 됐어? 다윗이? 저럴 수가 있나? 뭐 이런 거죠. 이제 마음속에 불편함이 막 올라오는데, 이게 불편한 게 올라왔을 때 그걸 견디지 못하는 유형이 이제 요압 같은 유형인 거예요. 아우, 나 쟤 아주 그냥 얄미워서 못 보겠어. 난 쟤랑 같이 못 있어. 뭐 쟤, 쟤가 우리 회사에 있든지 뭐 제가 그만두든지 내가 그만두든지 둘 중에 하나야. 막 이렇게 가는 그런 유형의 사람들이 적지 않게 많아요. 그래서 내가 어, 쟤랑 같이 있어야 돼? 쟤랑 같이 일을 해야 돼? 아, 나는 못해. 나는 못해. 나는 못해. 막 이렇게.
그리고 좀 싫고 어, 미운 막 이런 사람을 견디지를 못하는 사람. 이런 사람이 뭐다? 이런 사람이 요압 같은 사람이다. 다윗은 지금 뭐예요? 다윗은 그렇게 미운데도 그렇게 싫은데도 지금 어떻게 보면은 같이 가는 거잖아요. 그가 이스라엘의 유용해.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에 유용해. 회사에 유용해. 그럼 같이 가는 거거든요. 내 마음에 내 감정이 불편해도 때로는 그걸 삼키고 같이 포용하면서 가고, 또 이렇게 미워하는 나의 마음이 문제인 것은 아닐까. 저, 저놈이 꼭 미운 짓을 해. 그래서 나는 미워할 수밖에 없어가 아니라 그를 미워하는 그 나의 마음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닐까. 예수님께서는 유다까지도 사랑하실 때 끝까지 사랑하셨는데 그 사랑의 능력과 힘이 강력하니까 나를 미워하는 자까지, 나를 팔아버릴 배신자까지도 품을 수 있는 힘이 생긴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게 요즘에는 더 심해진 것 같아요. 요즘에 이제 자식들이 얼마 없고 막 사랑만 받고 이러다 보니까 자기에 대해서 좋지 않은 감정을 가지고 있는 이런 사람들을 용납을 못해요. 용납을 못해요. 이런 왕따가 요즘에만 있었던 건 아니지 않습니까? 제가 어렸을 때도, 제가 초등학교 때도 왕따는 다 있었어요. 그렇다고 해서 뭐, 어, 그 친구들이 뭐 이런 안 좋은 짓 하고, 어? 최악의 어떤, 어, 그런 생각을 하고 이런 일들은 아니었단 말이죠. 나름대로 고통스럽긴 했지만 다 겪고 넘어갔습니다. 근데 요즘 못 견뎌요. 못 견뎌요. 군대에서도 못 견뎌요. 그냥 안 봐버려. 그 피해버리고, 능력 있고 실력 있으면 제거해버려요. 그냥. 이게 이 시대의 큰, 어, 좀 전염병 같은, 예, 좀 좋지 않은 일이 아닌가. 그래서 오늘 우리가 좀 우리가 돌아보면서, 아, 나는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을 얼마나 견디나, 아, 또 품고 갈 수 있는 능력이 있나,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조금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 절에 보니까요. 왕이 아마사에게 이르되 너는 나를 위하여 삼 일 내로 유다 사람을 큰 소리로 불러 모으고 너도 여기 있으라 하니라. 아마사에게 이제 반역자를 제거하는 임무를 줍니다. 여기에는 두 가지가 있었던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요압이 싫어서이기도 하거니와, 또 하나는 이 사람이 적장이었잖아요. 적장을 등용한 거에 대해서 민심이 흉용할 수 있지요. 어떻게 저런 자를 어?
저런 고위직에 두냐. 그런데 이번에 가서 좀 공을 세우면 어, 어때요? 좀 어, 저래서 그랬구나 이렇게 이제 인정할 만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기회를 준 것이죠. 기회를 줬는데 아마사는 어, 조금 일처리나 실력이나 능력이 요압보다는 많이 떨어졌던 것 같습니다. 예, 보니까 삼 일 내로 다 불러 모아라. 그러면 삼 일 내로 다 불러 모으지 못했어도 일단은 진격을 하고 출전을 해야 되는데 그 못하고 있어요. 못하고 있고, 우리가 다윗과 아, 압살롬의 군장이 되어서 다윗과 싸우는데 예, 아마사의 군대가 훨씬 더 많았거든요. 어, 뭐 세 배 이상 많았던 것 같은데 그 졌잖아요. 그러니까 실력이 그렇게 좋지 않은, 예, 그렇게 훌륭했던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요압이 볼 때 막 속이 뒤집히는 거죠. 저 능력도 안 되고 실력도 안 되는 게 어? 왕의 총애를 입어가지고 나보다 어, 밑선에 서다니, 나보다 더 총애를 받다니, 내가 이거 가만 안 두리라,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 모으지 못했으니까 이제 전체가 다 출격해라. 다윗이 명령을 내립니다. 자기 호위 군사들까지 다 내보냅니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라고? 빨리 진압하라고. 이게 북이스라엘의 민심이 지금 다시 돌아서고 있다는 것을 다윗이 알잖아요. 이렇게 되면 큰일이다. 저, 저 반란군을 빨리 제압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전력을 다해서 다 없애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오 절부터 보니까 아마사가 유다 사람을 모으러 가더니 왕이 정한 기일에 지체된지라. 다윗이 이에 아비새에게 이르되 이제 비그리 아들 세바가 압살롬보다 우리를 더 헤아리니 너는 네 주의 부하들을 데리고 그 뒤를 쫓아가라. 그가 견고한 성읍에 들어가 우리를 피할까 염려하노라 하매 요압을 따르는 자들과 그렛 사람들과 블릿 사람들과 모든 용사들이 다 아비새를 따라 비그리 아들 세바를 뒤쫓으라고 예루살렘에서 나와. 여기서 그렛 사람과 블릿 사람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사무엘하 팔 장 십팔 절에 가보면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그렛 사람과 블릿 사람을 관할하고 그렇게 나오거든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다윗의 호위군이에요. 다윗의 경비대. 그러니까 다윗의 경비대까지도 다 출정시켰습니다. 세바를 없애라고, 세바를 제거하라고. 어, 이게 이제 나중에 브나야가 어, 다윗의 큰 일들을 이제 다 감당하게 되는데, 주변에 요압이라든지 뭐 이런 사람들도 이제 나이가 들고 어, 힘을 못 쓰고 할 때 이제 큰 힘을 발휘하는 사람이 됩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친위대, 또 요압의 군대, 아마사의 군대, 아비새의 군대를 다 모아서 총 출격시킵니다. 왜 그럴까요? 다윗은 전쟁을 알기 때문에 그래요.
시간이 지체될수록 유리한 사람이 있고 시간이 지체될수록 불리한 사람이 있어요. 그렇죠? 이 시간 싸움이에요. 전쟁은. 누가 잘 싸우냐 못 싸우냐 같지만 사실은 시간이 오래 갈수록 비축 물자가 많은 곳이 유리하게 되어 있고 군대를 더 많이 소집할 수 있는 곳이 유리하게 되어 있고 요즘에는 뭐 무기를 더 많이 빨리빨리 공급할 수 있는 곳이 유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당시에도 전쟁은 속도전이에요. 빨리빨리 끝내버려야 돼. 미지근하게 오래 가면 피해만 엄청 커지는 겁니다. 이것을 다윗은 알고 있기 때문에 서둘렀던 거예요. 빨리 가라. 전심을 다해라. 이게 하나님의 방식이거든요. 우리가 아이성 전투 때 그 사람들은 뭐라고 그래요? 그거 얼마 안 됩니다. 삼천 명만 보내면 정복됩니다. 그랬어요. 그런 줄 알고 삼천 명 보냈다가 패하지 않습니까? 전쟁이 패해서 얼마나 군대가 낙심합니까? 근데 하나님은 뭐라고 그래요? 다 보내라. 다 올라가라. 그 조그만 성 하나 없애는데 군대가 육십만 군대가 다 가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방식이에요. 그런데 가나안 정복 전쟁은 무슨 전쟁이라고 부릅니까? 죄악과의 전쟁이라고 불러요. 죄악과의 전쟁. 너네가 우습게 여기는 작은 죄, 뭐, 아, 이런 거 그냥 맘만 먹으면 끝낼 수 있지, 안 할 수 있지라고 웃, 웃기는 소리예요. 죄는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전심을 다해서 끊어야 된다. 전심을 다해서 없애버려야 된다. 이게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교훈입니다. 그러니까 요압은 이게 아마사가 조금 긴장을 늦췄잖아요. 나중에 이제 다 연합군이 모였단 말입니다. 이 군대 저 군대들이 요압의 군대, 뭐 아비사의 군대도 또 친위대들도 다 이제 한 자리 딱 모여서 이제 보였는데, 아, 요압이 이 차고 있던 칼이 있고 조그만 칼도 하나 가지고 있는데, 어, 이제 아마사가 오니까 어제는 적이었는데 오늘은 이제 어떻게 보면은 동료요 상관이 되어 있는 거예요. 총 지휘관이니까. 그러니까 아, 형님 그러면서 일어, 일어나서 맞이하는데 이제 칼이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아마사는 아무 생각 없이 어 이제 조금 멋쩍긴 하지만 이제 그랬더니 아주 친밀한 사람에게는 입술 키스를 하거든요. 동성끼리도 키스를 하는 하려고 턱을 턱에 수염을 딱 잡았어. 수염을 딱 잡는 순간에 뭐 머리는 못 쓰죠. 뭐. 그 상, 그 순간에 칼로 찔러서 아마사를 죽여버립니다. 십 절에 보니까 아마사가 요압의 손에 있는 칼은 주의하지 아니한지라 요압이 칼로 그의 배를 찌르매 그의 창자가 땅에 쏟아지니 그를 다시 치지 아니하여서도 죽으니라. 얼마나 잔인하게 죽인 겁니까 이게. 칼로 푹 찌르면요 창자가 쏟아지진 않아요. 뭐 할복시킨 거예요. 할복. 옆으로 그냥 그어버린 거예요.
그래 그 힘이 좋으니까 안에 있는 창자가 다 쏟아져 내고 막 피도 범벅이가 된 겁니다. 피 위에 시체가 널브러졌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게 요압의 특성이에요. 눈꼴 신 사람 못 봐. 제거해야 돼. 능력도 실력도 있고 권세도 있다 보니까 뭐 그 누구 하나 그 앞에서 어 정말 사족을 못 씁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의 말씀이 신명기 십구 장 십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네 눈이 그를 긍휼히 여기지 말고 무죄한 피를 흘린 죄를 이스라엘에서 제하라. 그리하면 네게 복이 있으리라. 그러니까 무죄하게 죄가 없잖아요, 지금 아마사는. 그런데 죽여버린 요압, 그의 권세는 사람은 왕이라 할지라도 그를 어떻게 뭐 해결을 못하는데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하셨어요? 제거하라. 제거하라 이렇게 했어요. 무죄한 피를 흘린 자를 제거해라. 그런데 요압은 솔로몬에게 제거되거든요. 솔로몬이 열왕기상 이 장 삼십일 절부터 보면 왕이 이르되 그의 말과 같이 하여 그를 죽여 묻으라. 요압이 까닭없이 흘린 피를 나와 내 아버지의 집에서 내가 제하리라. 그러니까 요압이 뭐예요? 지금 두 사람이나 죽였잖아요. 그 여호와께서 요압의 피를 그의 머리로 돌려보내실 것은 그가 자기보다 의롭고 선한 두 사람을 쳤음이니 곧 이스라엘 군사령관 넬의 아들 아브넬과 유다 군사령관 예델의 아들 아마사를 칼로 죽였음이라. 이 일을 내 아버지 다윗은 알지 못하셨나니 그들의 피는 영영이 요압의 머리와 그의 자손의 머리로 돌아갈지라도 다윗과 그의 자손과 그의 집과 그의 왕위에는 여호와께로 말미암는 평강이 영원히 있으리라. 죄악은 우리가 분명히 해결해야 될 일입니다. 그렇죠? 이렇게 죄를 진 자가 분명한데 분명한데 그걸 놔두면 어떻게 되겠어요? 번성하게 돼요. 죄악은 번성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에 보니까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어, 이건 요압이 전쟁에 뛰어난 장수이고 또 이스라엘 백성에 유용한 사람입니다. 어, 다윗은 그를 품고 갔어요. 그래서 복된 사람이 됐습니다. 그러나 그의 마음 속그림이 얼마나 대단했을지 우리가 추측해 볼 수 있지요. 요압은 그런 거 못해요. 나는 거치장스러운 놈들, 얄미운 놈들, 내 눈에 아주 가시 같은 놈들은 나는 그거 못 봐. 나는 다 제거해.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자기보다도 더 훌륭하고 괜찮은 사람들도 제거하게 되는, 욕심으로 제거하게 되는 무죄한 피를 흘리게 됐단 말이죠. 그랬더니 어떻게 하나님이 결국은 그도 제거하게 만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선을 심어야 선한 열매가 납니다. 악인에게서 악이 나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 좀 우리가 지금 세상은 얄미우면 안 보면 되고 미운 사람 안, 안 쳐다보면 돼. 나도 없어도 잘 살아. 아, 우리 앞으로 보지 말자. 그래도 뭐 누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그게 하나님의 뜻이냐? 그렇지는 않을 거예요. 우리는 그런 일, 잘못을 얼마나 많이 하면서 살겠습니까? 주님이 그때마다 아유 너 진짜 징글징글하다. 그렇게 많이 용서해 줬는데도 끝이 없다, 끝이. 아, 너는 내 자녀가 될 자격이 없어. 이렇게 나오신다면 그럼 우리가 어떻게 이 자리에 서겠습니까? 그러면 주기도문에도 나와 있듯이 내가 죄가 용서받았으면 나도 좀 품고 가고 용서할 줄 알면서 가는 그런 인격이 되라고 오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선을 심고 선을 거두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